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준비하시면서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신 날이 어제 종려주일이었습니다. 유월절이었기 때문에 이스라엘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다 예루살렘에 몰려왔습니다. 하나님에게 제사를 올려드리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엄청난 많은 사람들이 몰려왔을 때 예수님도 예루살렘에 도착하셨고, 도착하시자마자 성전으로 올라가셨어요. 레위기 이십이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에 흠없는 짐승을 하나님께 드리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흠없는 제물을 가지고 예루살렘에 와야 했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오는 길에 짧게는 이 주, 길게는 한 달 동안 걸어서 와야 했기 때문에 사람들이 가지고 오는 짐승이 흠이 생기는 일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그래서 제사장들과 사람들이, 자, 우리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와서 온전하게 잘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흠없는 짐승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도록 그걸 준비하자라고 얘기해서 제사 성전 앞에 마켓을 하나 차렸어요. 그냥 제가 이름을 붙이면 제물 마켓 뭐 이런 거죠. 이마트처럼 만들었어요. 사람들이 그래서 아주 뭐 한 달 전에 출발하든 이 주 전에 출발하든 예루살렘에 도착할 때는 짐승을 가지고 아직 오지 않아도 돼요. 왜? 성전 앞에 깨끗하고 거룩하고 흠없는 제물들이 준비되어 있었기 때문에 마켓으로 가요. 마켓으로 가서 뭘 살까요? 흠없는 제물을 사겠죠. 그래서 그 제물을 들고 제물을 끌고 성전으로 올라가서 제사를 준비하는 사람들한테 제물을 넘겨줘서 제사를 드리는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잘 생각해 보면 굉장히 좋은 일이에요. 그죠? 사람들이 제사를 드릴 수 있도록, 사람들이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좋은 아이디어를 냈고, 실제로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 앞에 있는 마켓 때문에 하나님 앞에 제물을 잘 드릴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을 얻을 수 있었기 때문에 잘 생각해 보면 이 의도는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무엇이냐면 예수님은 그것을 인정하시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이유는 예수님이 보셨을 때 그 사람 마음속에는 하나님을 섬기고 사람을 사랑하는 일이 아니라 자기 욕심을 채우려는 마음이 가득했기 때문에 예수님은 분노하셨다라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보게 돼요. 사람은 속일 수 있어요. 말로 사람은 속일 수 있어요. 선생님도 속일 수 있고 친구들도 속일 수 있고 부모님도 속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여러분, 하나님은 속일 수는 없다는 거예요. 욥기 삼십사 장 이십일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사람의 길을 주목하시며 사람의 모든 걸음을 감찰하신다. 주목하고 바라보고 지켜보고 검사하신다는 얘기예요. 마음속에 있는 그 모든 죄를 예수님은 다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우리 제리가 이제부터 잠깐 제물이 될 겁니다. 비둘기로 할게요. 비둘기로. 아주 건강한 비둘기예요. 흠없는 비둘기예요. 그래서 제리를 가지고 우리가, 오해하지 말고 들으세요. 제리를 죽여서 제리의 모든 피를 빼서 하나님이 정하신 제단 위에 그 제리의 피를 뿌리고 제리의 껍질, 껍질을 벗겨서 각을 떠서 제단에 올려놓고 태워야 돼요. 그게 제사, 번제를 드리는 방법이에요. 제가 마켓을 파는 사람이에요. 어, 제, 제리를 파는 마켓 주인이에요. 그래서 제리를 팝니다. 누가 와서 이제 어, 흠없는 제물 주세요. 그래서 어, 여기 좋은 비둘기 있어요. 파주산 비둘기예요 하면서 이렇게 줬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돈을 지불하죠. 그럼 제리를 데리고 제사를 준비하는 사람이 번제, 제물을 태울 수 있는 곳으로 데리고 가요. 쭉 데리고 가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여러분 대답해 보세요. 어떻게 해야 돼요? 그죠? 죽여야 돼요. 그리고 피를 다 내야 되겠죠? 그런데 죽일까 안 죽일까? 죽이지 않아요. 옆에 잠깐 빼놓고 미리 죽여놨었던 짐승의 피를 가지고 나가요. 그리고 뭐라고 얘기할까? 제리의 피라고 얘기하고 그 짐승의 피를 제단에 바르죠. 그리고 흠없는, 흠 있는 짐승을 잡아서 마치 제리가 죽은 것처럼, 제리 비둘기가 죽은 것처럼 제단에 올리고 그걸로 제사를 드려요. 그럼 여러분, 이 제리는 다시 어디로 갈까요? 그렇죠. 다시 마켓으로 가요. 일로 와. 그리고 또 사람들한테 또 팔아요. 여러분, 파주산 건강한 비둘기가 있어요 라고 팔아요. 건강한 흠없는 비둘기를 가지고 사람들이 뭘 했다는 얘기야? 사람들을 속이고 하나님을 속이는 일들을 계속 하고 있었다 라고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돼요. 우리 박수 한번 주세요. 제리한테. 감사합니다. 너희는 이렇게 돼 있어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다. 너희가 하나님을 속이고 사람을 속이면서 너희의 이익을 챙겼다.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이 성전에 들어오셔서 뭐 하셨어요? 바로 그들의 상을 엎으셨어요. 고난주간 처음 시작하면서 제가 이 말씀을 왜 나누냐면 저와 여러분에게 가장 필요한 은혜가 바로 저는 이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요. 어떤 은혜? 예수님이 여러분과 저에게 찾아오셔서 그것은 죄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일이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죄를 뭐 해주시는 거? 엎어버려 주시는 것, 뒤집어 버려 주시는 것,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해주시는 것. 여러분, 그것이 저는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십자가를 준비하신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질문 한번 해볼게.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들어오셨어. 그리고 성전에 올라가셨거든요. 어떻게 올라가셨을까? 제가 봤을 때 성경에 나와 있진 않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오자마자 직진으로 바로 올라가셨을 것 같아요. 어디를? 성전을. 바로 옆에 좌우 보지 않고 성전으로 직진으로 올라가셔서 그 사람들에게 직진으로 가셔서 그 사람들의 얼굴과 모습과 상태와 상관없이 가자마자 바로 엎으셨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왜 그랬을까? 예수님에게는 그것이 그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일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뭐? 우리의 죄를 드러나게 하는 것. 그것이 얼마나 잘못된 일인지 깨닫게 하시는 것.
우리가 죄를 속일 수 있고 감출 수 있다고 생각하는 우리의 잘못된 마음들을 뒤집어 놓으시는 것. 그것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신 이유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고난주간 첫 번째 시작이에요. 월요일입니다. 우리가 이 아침에 기도해야 될 것은 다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 제 죄가 죄인지를 깨닫게 해주십시오. 말로는 사람을 속이고 친구들을 속이고 선생님을 속일 수 있지만 내 마음속에 있는 죄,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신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람은 속일 수 있지만 하나님은 속일 수 없기에 하나님, 제가 제 죄를 깨닫게 해 주십시오. 우리 같이 그렇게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